지난주에 무려 백이십일 퍼센트나 폭등하기도 했죠. 덕산테코피아의 중간 납품을 받는 최종 글로벌 빅파마가 어디일 것이냐라는 궁금증이 주가에 그대로 반영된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피트레이딩입니다. 오늘의 국내 주식 상한가 종목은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덕산테코피아입니다. 동사는 언론을 통해 글로벌 빅파마가 개발한 비만 치료제 중간체를 양산해 납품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우선 메인 이슈에 앞서 기업 개요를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엘이디의 핵심 구성 요소인 유기재료와 반도체 전자재료 등의 화학 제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로서 오엘이디 중간체 분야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며 반도체 매출 또한 지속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덕산그룹의 중견 계열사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외에도 제약바이오를 성장 동력으로 택하면서 사업 분야를 지속 넓히고 있습니다. 자, 그럼 덕산테코피아가 금일 상한가를 기록할 수 있었던 이슈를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비만 치료제에 대한 시장의 수요가 들끓고 있는 가운데 동사가 생산한 제품이 최종 생산업체를 거쳐 글로벌 빅파마에 납품할 중간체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고객사 이름과 치료제 이름 등은 고객사 요청으로 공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빅파마란 단어 그대로 거대 제약회사라는 뜻으로 전 세계 제약시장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만 치료제 테마에 대한 시장의 관심은 항상 존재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 년 이후 글로벌 비만율이 급격히 증가하였고 특히 미국 비만율은 천구백구십사 년 전체 인구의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이천십팔 년은 약 두 배인 사십이 점 사 퍼센트나 기록하였습니다. 비만율 증가는 당연히 비만 관련 합병증 증가로 연결되고 미국에서는 이천십육 년 비만 관련 의료 비용으로만 천칠백이십칠억 달러, 원화로 약 이백삼십조 원을 지출했던 적도 있습니다. 비만은 질병입니다. 완치가 어려우며 재발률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 달하고 식이요법과 운동만으로는 체중 조절이 어려운 비만 환자에게는 처방을 통한 적극적 관리가 필요로 합니다. 이에 따라 미국 최대의 의료 전문기관으로 평가받는 미국 의사협회 에이엠에이가 비만 치료제에 대한 보험 적용을 촉구하는 협회의 공식 입장을 발표하는 등 미국 정부와 보험사를 압박하고 나섰다고도 전해진 바 있습니다. 최근 당뇨병 관리에 종사하는 세계적인 의료기업인 미국 노보 노디스크가 심혈관 질환을 가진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한 위고비의 임상 삼 상에서 심혈관 질환 위험과 심부전 증상을 개선하는 데이터까지 도출함에 따라 보험 적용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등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이 비만 치료제 시장 투자를 적극적으로 진행 중에 있기에 시장 확대 기대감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울러 지난주 미국 바이오테크 업체 바이킹 테라퓨틱스가 비만 및 당뇨 치료제로 개발 이상 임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주 해당 약을 투여받은 환자는 십삼 주 이후 기존 체중에서 최대 십사 점 칠 퍼센트가량의 체중 감소 효과가 나타났으며 부작용의 구십오 퍼센트는 경미하거나 보통 수준의 위장 부작용으로 치료는 대부분 안전한 것으로 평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주가는 지난주에 무려 백이십일 퍼센트나 폭등하기도 했죠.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시장에서도 비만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쏠리는 상황에서 덕산테코피아의 중간 납품을 받는 최종 글로벌 빅파마가 어디일 것이냐라는 궁금증이 주가에 그대로 반영된 모습입니다. 돌아와서 덕산테코피아는 지난해 칠월 완공한 충남 공주 정밀화학 신공장에서 비만 치료제 중간체 양산에 돌입했다고 발표했고, 고객사 공급이 이루어지는 하반기 이후부터 씨디엠오 매출 본격화가 예상이 됩니다. 씨디엠오란 위탁 개발 생산이라는 뜻으로 의약 중간체 제조 공정 개발 및 직접 제조를 담당하는 사업의 형태, 즉 중간 납품 시스템이며 덕산테코피아는 이 사업군을 집중 육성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시장조사 업체인 프로스트 앤드 설리번에 따르면 글로벌 바이오 씨디엠오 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백삼억 달러, 약 이십칠조 원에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사백칠십칠억 달러, 약 육십삼조 원으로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자, 상한가 이슈를 정리하자면 덕산테코피아가 생산하는 비만 치료제 중간체는 최종 생산업체를 거쳐 글로벌 거대 제약사에 납품될 예정이고, 이 비만 치료제가 미국 에프디에이와 국내 식품의약품안전처 승인을 받아 출시를 시작했으며 글로벌 씨디엠오 확대 가능성이 높은 만큼 매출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감이 쏠렸다입니다. 이 외에도 유명 씨디엠오와 함께 이미 고지혈증 치료제, 당뇨 치료제 등 여러 의약 중간체를 개발 및 양산 납품 중에 있으며, 이번 비만 치료제는 지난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년도 미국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에 이어 작년 국내 식약처로부터 치료제로 승인받은 바가 있습니다. 다만 비만 치료제의 주요한 단점으로 거론되는 단약 후 급격한 요요 현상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비만 치료의 효과성 그리고 안전성과 편의성을 겸비한 대중화 되기까지를 고려해보면 개운치 않는 부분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동사 외에도 비만 치료제 테마로는 올릭스, 드림 씨아이에스, 대웅제약의 패치형 치료제, 펩트론의 일 개월 지속형 치료제 등 다양한 종목군이 있으니 궁금하신 기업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덕산테코피아의 재무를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 매년 흑자를 나타냈었지만 우상향으로 이어지지 못했고 작년 최근 분기들은 적자를 기록하면서 불안정하게 버텨가는 모습입니다. 작년 반도체 메모리 및 오엘이디 업황 부진으로 인한 타격, 신사업 확대 및 신공장 증설에 따른 재무상태 악화 역시 피해가지 못한 상황입니다. 보통 제약 바이오 이슈는 기대감이 주가에 선반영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상용화를 거쳐 매출로 이어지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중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덕산테코피아의 차트 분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이피트레이딩 카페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국내 주식 상한가 종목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